아, 돈 많이 주세요. 돈 많이 주세요. 돈 대박 많이 주세요.
Yeah.
이렇게 용병 일을 해서 돈을 버는 수밖에. 여긴가? 여기 있네요. 자고 있네.
Good day to you.
도적을 소탕했습니다.
I've taken care.
Where's the proof?
Here it is.
아씨.
Pleased to hear it. I've had another report. Some folk were ambushed to the...
All right, I'll take a look around.
Goodbye.
어디? 아이씨. Main quest 갑시다. 아, main quest 갑시다. 아. 개 거지 새끼. 그건 이츠미. 아, 마을 때문에 돈 다 없어졌어. 돈 많이 한 번에 10,000원씩 얻는 그런 거 없나? 반짝이는 작은 별들이 나의 어깨 위에 내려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시체 어디 있네? 응? 저건가? 뭐야? 슈가 슈가룬 슈가 슈가룬.
도착. 젊은이맨.
Yeah. Yeah.
여긴가? 술집?
Yeah.
밤이 너무 늦었구만. 여기다. 두 번째 방이 내 방이었나? 여기였나? 아, 여기 내 방이다. 일단 넣어놔요. 얼마 안 돼. 1,000원밖에 안 할 거야. 아, 이런 거 넣어놔야죠. 성찬식장 이런 거. 얼마 안 해. 저 1,000원밖에 안 해. 나중에 모아서 한 번에 팝시다. 귀찮은데. 그게 낫겠죠? 일단 저장부터 하고.
도둑질 좀 해보자. 저 장인 도둑질 좀 해보자. 네, 저장하고. 이제 254 좀 퍽 있어서 걸리진 않을 건데 혹시 모르니까 저장은 합시다. 저장을 생활화해야 돼요. 이 게임은. 개 같아가지고 한 번이라도 실수하잖아? 삐 끝나잖아? 처음부터야. 그지 같아. 아직 한참 밤인디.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짝수 주세요. 뭐야? 이 짝수? 2, 4, 6, 8? 미친. 천상의 왕국 주사위랑 딱 쓰면 맞겠네. <gasps> 3개? 돈 없다. 아, 이 새끼 도박꾼이구나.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자. 은신퍽 안, 아니, 자물쇠 퍽이 안 나오네? 오케이. 아이씨. 아, 쓰레기 새끼들 진짜. 여긴 누구 살지? 도둑의 명수.
너나. 짝수 주사위 3개 갖고 있네. 미친놈. 어이가 없네. 이게 뭐 있는데? 음식밖에 더 있어? 에이. 딱이 어려우면 뭐해? 쓰레기인데. 어? 뭐해?
I'm
I've heard there's a foreign...
That Deutscher.
어?
Did he give his...
No,
Why's that?
왜?
there are guests I like, <laughs> and then there's those as keep me awake at night.
아,
This knight is a good payer, but he spends the whole day tweaking his...
험상궂게 행동한대.
Did you see his...
That's just it.
흰색 방.
He arrived with a white shield.
That is very odd. And do you know where he...
Yes, he asked me the way. Or, well, he asked me about a crossroads
But you remembered him. And where was it he went?
로브나 북쪽 숲속에 있는 사거리.
in the woods north of Rovna. I know the road.
I see. So just...
He spent most of the day sitting, drinking.
야유.
Did you know any...
No.
Thank you.
You're welcome.
내가 그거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다.
It's not anything you...
Ah, it's just that the...
I wouldn't fret about that.
걱정하지 마.
See you later.
수고. 씨, 문 열었더니, 씨. 사람 있어, 씨. 뭐야? 주사위가 많아, 이 새끼들? 짝수 주사위가 많아? 나 4개야, 짝수 주사위.
미안. 내가 지금 퍽 잘 찍었다. 이웃사촌 퍽 진짜 잘 찍었다. 도둑이 명수. 오케이. 주사위 도박 한번 해봐야겠다. 얼마, 야, 짝수 주사위가 지금 3개냐 4개냐? 홀수 주사위가 좋은 거 아닌가? 도박 한번 해보자. 짝수 주사위 해가지고. 이거 최강 조합인데 이러면? 짝수 주사위가 4개 아니야 이러면? 짝수만 5개 맞추고 싶다. 도박 안 하냐? 불쌍한 녀석.
점심까지 대기해볼게. 대박이야 이러면. 야, 짝수 주사위가 4개면 주사위를 총 6개 쓰지 않았나? 5개 썼나? 짝수 주사위 4개, 천상의 왕국 주사위 2개 하면 아닌가? 섞어 써야 되나? 어떻게 되나? 뭐가 더 확률이 좋나? 주사위 하고 있죠?
Over here. I'd like to order.
God be with you.
돈 없으니까 90원.
God be.
I'd like to strangle that wastrel of an overseer's lad.
4개. 예. 악마의 머리 하나에 천상의 주사위.
One herb over here.
St.
이렇게 해볼게요.
George, guide my hand.
대박.
Got it for you right here.
대박인데? 1은 무조건 있는 거 아니야, 그죠? 1, 2, 4, 6인가?
Here.
이게 대박인 것 같은데? 홀수 주사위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This'll be the one.
아니다, 짝수가 더 좋나? 짝수가 더 좋겠다. 1은 무조건 있다고 치니까. 대박.
Here.
Your turn.
대박인데? 무조건 따겠는데, 무조건?
I'd like to strangle that wastrel of an overseer.
1은 무조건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 거의 확률상? 미친 2가 4개 나왔는데도 400점이야. 2는 진짜 배율이 낮구나.
God's holy hat.
와, 이거 무조건 이긴다니까. 이거 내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 이거 구조가. 봐봐. 6, 6, 7 몇 개. 와. 봐봐, 이렇게 나온다니까? 봐봐. 이게 장난해?
About time it went my way.
말이 안 된다니까? 어쨌든 똑같은 주사위를 많이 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Finished.
미친 새끼. 저건 너무 운이 좋았다. 저건 운빨이었고 나는 사기 도박하는 거고, 그쵸? 3이 없네. 3이 없어.
I'd like to strangle that wastrel of an overseer's lad.
If I was in your shoes, I'd pass while the going's good.
3, 4, 5, 6은 안 되죠. 꽝인 것 같은데? 아니네? 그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최소한 꽝은 안 나올 거야, 내가. 확률이 되게 낮을걸?
We'll see.
1, 2, 3, 안 됐냐? 방금 안 됐냐? 안 됐네. 5가 없었네.
That's all.
와, 쟤는 저게 다라니까? 나는 최소 300점에서 1000점이야. 넘을 수도 있고. 5, 6, 6 2개. 이렇게 넘기는 게 낫죠? 짝수 주사위를 최대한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 6 3개잖아. 6, 아니, 6 3개 맞죠? 와, 이러면은 뭐 600점이야 벌써.
Bloody quicksilver.
이겼죠? 이길 수밖에 없죠?
That's it.
1 3개? 아니죠. 족밥 꺼져. 꽝.
I shouldn't have pushed it.
에휴, 도박 왜 하냐? 죽어라 그냥. 야, 이 말이 됩니까?
They can't fall your way forever.
말이 안 돼, 이게. 이게
Fucked.
게임이냐 이게?
Again.
막 일어나잖아. 게임이냐 이게? 오케이. 주사위 넣어놓고 옵시다. 저거 신고하기 전에. 야, 짝수 주사위가 2개만 더 찾으면 최강 무적 사이코인데? 진짜? 질 수가 없는데? 재단사가 있죠. 무적 최강 사이코야 진짜. 또도도도도도 또도도도도도도 또도도도도.
Salami, sausages, lard of all kinds.
여기도 재단사 있는데요. 큰 마을이라. 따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빠바바바바 빠빰빰빰 빠라라 딴딴딴딴.
My respect. God be with you.
어?
Let's talk about the price.
아, 훔친 것도 있네. 잠깐만. 훔친 거 빼고 수리해. 일단
Take care now.
이렇게만.
I'd like to...
What?
840원? 미친 또라이 새끼.
Since it's...
Well, no.
와.
Aye.
이러면 수리는 다 완료됐고, 그쵸? 아, 로브나 쪽에 있구나.
Yeah. Yeah.
아, 거지 같은 말이고. 크게 한 판 없나, 주사위 도박? 진짜 막 5,000원씩 걸고 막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개쩌는 거 그런 거 없나? 판이 큰 게 없나봐. 시시야. 교차점으로 갑시다. 아이, 백그린이 안녕하세요. 하이루. 오늘도 배그 했어요? 그 외국인 기사랑 맞짱 한번 떴으면 좋겠네. 어?
이거는
Mit keresel itt? Véletlenül kibújtál az anyád szoknyát? A gányba!
쿠마린들은 좀 세거든? 그만큼 템도 비싼 걸 많이 줘서. 밑에서 싸워, 밑에서. 형방산승.
<laughs> Ez minden, amit tudsz?
아, 진짜. 한번 이 잡병한테 써보자. 뭐였죠? 따따따따.
Itt vagyok! A teremtés!
Hé, ki van ott? Ki az? Beszarás! És pont amikor kedvem lenne valakiből kiverni a lelket.
아, 겁나 안 죽네 진짜. 아, 일단 방패병 죽이고. 아, 활 쏘네 씨. 죽어라 좀. 아, 일단 죽이고.
Leszarás. És pont mikor
끝이야? 끝인 것 같죠? 와, 좋아 좋아.
잭팟. 네 마리였죠?
Ki vagy? Rossz helyen vagy, rossz időben!
어어?
Na, hogy a faszba?
이 새끼 뭐야? 어? 왜 살아있죠? 아, 기절한 거구나?
Nagy szerencséd van!
아, 기절, 깜짝이야. 아, 기절은 죽인 게 아니군요. <laughs> 아, 그쵸. 깜짝 놀랐네. 좋아요. 깜짝이야. 얘네도 어이가 없었을 거야. 후. 잘했어, 머트.
Look what I've... You'll love.
이거 먹어. 끝인가요? 무기. 이 새끼 무기가 좀 비싼 걸 텐데.